자, 안녕하세요. 자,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자, 뭐 일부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야, 네가 전문가도 아닌데 뭘 일반인들이 모르는 내용을 알려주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다 아는 얘기 아니야? 야, 사실을 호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그냥 얘기해. 너 그냥 전문 내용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검색해갖고 스피커 하냐, 그냥 읽어주는 거면서 뭘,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어, 제가 뭐 그렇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거고요. 음, 이번 영상 조금 길 거예요. 어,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나눠서 보시고요. 음, 뉴스를 검색하려고 그랬는데 음, 조금 황당한 기사가 있어서 반도체 섹터 먼저 보고 살짝 설명드리고 나서 뉴스 분석해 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자, 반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오늘 뭐 전반적으로 삼성전자는 그래도 분위기를 내줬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강보합 수준, 그렇기 때문에 뭘 그렇게 반도체 시장 자체가 음, 요 섹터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어, 제가 주로 말씀드리는 에이디칩스나 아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약세였고요. 한미반도체는 뭐 약보합 정도 수준. 그리고 뭐 그 외에 제가 좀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업체들 대다수 음, 빨간불을 찍고 있죠. 에스에프에이나 시그네틱스는 약보합 정도고요. 솔브레인까지 약보합이네요. 뭐 코미코 빨간불, 음, 코아시아는 보합. 요런 흐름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칩스와 텔레비스도 살짝 일 퍼센트 정도 약세, 제주반도체는 이 퍼센트 상승, 뭐 디비하이텍도 상승. 자, 제가 어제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렸습니다. 이 시장을 돌려내기 위해서는 바이오가 그냥 갑자기 살아난다는 건 뜬금이 없어요. 바이오도 뭔가 모멘텀이 있고 뭐 신약이 됐든 백신이 됐든 치료제가 됐든 임상이 됐든 특허가 됐든 기술 수출이 됐든 조금 코스닥을 대표하는 기업에서 뭔가 희소식이 들려와 오면서 그런, 그런 쪽으로 좀 분위기를 이끌어주고 그런 대형주들, 코스닥의 대표 기업들이 으쌰으쌰 하면서 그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갑자기 뜬금없이 나오기는 힘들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돌려낼 수 있는 섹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반도체밖에 없다라고 어제 그렇게 영상을 찍어 드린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반도체 섹터가 음, 나쁘지 않은 모습. 일단 삼성전자가 다시 힘을 내주고 있고요. 저는 삼성전자 느낌을 이렇게 생각해요. 뭐 지금 이 가격이 원래 구만 원대가 힘겨운 가격이었는데 오버슈팅으로 구만 원을 갔다가 육만 원 수준이던 삼성전자의 이 valuation이 팔만 원을 쳐주는 것도 아이고 할아버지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뭐 충분히 이 빅사이클, 반도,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에서 삼성전자의 적정 가치는 십만 원대 받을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해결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도 여러 문제가 있죠. 뭐 대표적으로는 투자라든지 기업 인수합병이라든지, 음, 지금 티에스엠씨한테 도전하는 그 파운드리 분야에 대한 추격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뭐 이런 반도체 뿐만이 아니라 뭐 아이엠 사업이나 가전 여러 가지 삼성전자 큰 덩어리로 뭐 반도체 뭐 여러 가지 모바일 기기 여러 가지 덩어리 덩어리 뭐 디스플레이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덩어리 중에 음, 반도체를 말씀드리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삼성전자가 반도체만 있는 기업은 아니고 반도체가 물론 가장 큰 부분인 건 사실이지만 그런 쪽으로 잘 삼성전자가 문제들을 잘 격파해 낸다면은 충분하게 충분하게 그냥 거기가 한 개, 십만 원이 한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충분하게 십만 원 가치의 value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하이닉스도 음, 뭐 아시다시피 뭐 디램 시장, 음, 휘발성이 있는 디램 시장이나 휘발성이 없는 낸드 시장, 똑같은 메모리라 하더라도 분명히 틀린 메모리고요. 요 메모리 시장에 집중하는 하이닉스가 조금 더 어떤 리스크, 리스크한 면은 조금 더 없는 게 사실이에요. 삼성전자는 아무래도 파운드리에 도전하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기업을 인수하면서 음, 여러 가지 증명, 증명을 해야, 증, 증명이라고 말씀드리면 좀 그렇고요. 하여튼 시장의 어떤 모멘텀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안전, 안전하다고 그러면 너무 아니란가요? 어쨌든 그래도 하이닉스는 그래도 조금 더 삼성전자 그거를 뚫어내면서 한 단계 레벨업하지 못한다면은 그래도 그냥 지지부진한 모습이겠지만 하이닉스는 이 빅사이클에 뭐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고 해도 뭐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오겠죠. 물론 뭐 이천팔 년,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때 그 서프라이즈 실적은 아마 힘들 테지만 그래도 상당한 실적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요런 반도체 소재, 장비, 부품, 패키징, 뭐 설계, 뭐 디자인 솔루션 다 이슈가 부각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중소, 중소규모의 반도체 업체들이 음, 저가권이 아니라 고가권에서 조정받고 있는 거죠. 뭐 대다수 종목들 보시면은 저가에서 조정받는 종목은 거의 없어요. 다 고가를 찍었다가 에이디칩스도 마찬가지고 아이에이도 마찬가지고 고가를 찍고 조정받는 거죠. 차량 반도체든. 자, 요런 느낌으로 잘 종목을 분석하시고 반도체 흐름을 보시면서 투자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기사로 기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에이나 에이디칩스 같은 경우에 굳이 제가 뭐 차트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는 지금 무너져 있는 차트에서 뭐 굳이 제가 맨날 괜찮다 괜찮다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는 거고요. 뭐 가격적으로 싸면은 상관없습니다. 싸게 제가 지금 이거 사라고 안 했잖아요. 떨어질 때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 떨어지고 나서 돌려나온 자리에 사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이미 들어갔는데 어떻게 해요? 그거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저는 지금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반도체, 음, 구글에서 반도체를 검색하니까 이거는 제일 처음 기사는 어제 말씀드렸던 기사고요. 뭐 글로벌 스마트폰 에이피, 음, 응용 프로세서, 응용 프로그램 프로세서죠. 스마트폰의 뇌. 그 시장도 뭐 부족하지만 계속 성장한다. 요런 기사. 뭐 어차피 스마트폰 시장 <clears throat> 꾸준하게 유지될 거고 그 꾸준하게 유지되는 시장에서 반도체는 필요하다. 뭐 차량용 반도체 공급분야 이거는 뭐 종목을 홍보하는 기사고요. 자, 제가 이 얘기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문재인 정부가 자초한 잃어버린 반도체 이 년. 자, 뭐 내용을 살짝 들어가서 제가 봤는데요. 뭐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뭐 이천십구 년부터 뭐 삼성을 압박해가지고 어, 뭔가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 위해서 언론 플레이 해놓고 왜 반도체 전반적으로 산업에 붐을 일으켜갖고 도와주고 규제 완화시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협력해야지 뭐하냐. 이 년 전부터 있었는데 지금 기회 다 날리고 이제는 이제 바이든이 이제 와서 반도체 관련해서 자기들이 하겠다고 유럽이 자기들이 하겠다고 이러고 있는데 이 년 동안 너네들 뭐 했어? 이렇게 까는 기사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자, 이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 있었나요? 이천십구 년도에 일본이 느닷없이 뭐 반도체 소재가 관련해서 수출 못한다고 수출 규제 때렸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였죠. 자, 수출 규제할 때 이 동아일보를 비롯해서 대다수의 언론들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뭐 이게 노란 딱지가 걸릴 수도 있겠지만 일본 편 들었어요. 자, 그 국민의힘 쪽과 마찬가지로 다 일본 편 들었습니다. 야, 일본만 들어야지 우리가 뭔 힘이 있어. 야, 너네들 이렇게 우리 일본하고 싸울 수 있는 힘이 아니야. 다 이런 뉘앙스였죠. 자, 결과적으로 국민들이 도와준 것도 있고, 어, 일본 뭐, 일본 제품 반일 운동, 뭐, 반일 운동이라면 말이 안 되나요? 음. 일본 제품 불매 운동, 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이런 분위기도 있었고, 결과적으로 문재인 정부가 옳았다. 어? 반도체 소부장 기업 키우고 열심히 하는 게 맞다. 지금에 와서 다 합리적으로 증명됐죠. 객관적으로. 근데 문재인 정부가 자초한 잃어버린 이 년이라고요? 자, 그리고 작년에 어땠습니까? 코로나 관련해서 자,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K 방역, 코리아 방역 대단하다고 치켜 세우고 엄지손가락 들어줄 때, 자, 대다수의 언론들과 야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게 까고 비난하고 헐뜯고, 결과적으로 총선 결과가 작년 사 일오 총선 결과가 왜 압승입니까? 자, 이런데도 문재인 정부가 자초한 잃어버린 반도체 이 년이라고요? 자, 이제 와서, 자, 이천십구 년도에 이미 문재인 정부는 반도체 관련해서 언급을 했고요. 이제 와서 바이든이 반도체 관련해서 언급하면은 이 년이나 늦은 거죠. 바이든이. 누가 빠르고 누가 first mover입니까? 좀 생각이 있고 뇌가 우동사리가 아니면은, 예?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합리적인 기사를 쓰세요. 제 말이 틀린지 제 말이 맞는지 구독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에서 보시면은 음, 뭐 오십이 시간, 주 오십이 시간을 완화해줘야 되는데 왜 완화해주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자, 노동시간 관련해서 전 세계에서 노동시간 제일 높은 나라가 오이시디에서 대한민국이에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하나 살리겠다고 우리나라가 노동정책으로 주 오십이 시간을 포기해야 됩니까? 자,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대단하다던 소주성, 응? 문재인 정부의 대표 경제정책이죠. 소득 주도 성장. 소주, 소주성이 왜 실패했어? 결국 삽질하는 정책이니까 실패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소주성이 실패한 이유 제가 말씀드릴까요? 자, 소주성이 뭐예요? 소득 주도 성장이잖아요.
자, 소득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소비가 늘겠죠. 소비가 늘면은 당연히 회사의 기업들의 이익이 올라갑니다. 기업들의 이익이 올라가면 당연히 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하겠죠. 투자, 연구 투자, 개발이 올라갑니다. 그럼 당연히 뭡니까? 정부의 세금이 많이 걷히겠죠. 그쵸? 그럼 당연히 또 정부는 다시 소득 주도 성장으로 선순환을 돌릴 수 있어요. 이 사이클이 완성되는 겁니다. 소득 주도 성장. 여기에 문제가 있고 여기에 이의를 제기할 분이 있습니까? 소득이 늘고 소비가 활성화되고 회사의 영업이익이 높아지고 주가가 뛰고 투자금이 올라가고 정부의 세금이 다시 올라와서 다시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을 다시 펼치고 이 선순환 사이클에 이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근데 이 정책이 왜 실패했냐? 소주성이. 소득이 안 올라갔어요. 왜 안 올라갔냐? 자, 최저임금 이십 퍼센트 올렸네, 삼십 퍼센트 올렸네, 거품 물었죠. 자, 과연 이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이 최저임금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까? 물론 수치상으로 십몇 프로씩 이 년 올려서 이 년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다가 작년, 재작년 다 거의 제자리 수준으로 결국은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에서 올린 성장, 소-, 최저임금 성장률은 삼십 퍼센트예요. 최저임금 지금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문재인 정부에서 사 년이 지났는데. 자, 사 년 동안 삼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평상시 다른 정부에서 보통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매년 올리기, 올랐거든요. 그거하고 별로 진배가 없어요. 결국 지금에 와서 보면은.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잘못됐냐. 자, 백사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 수준으로 최저임금을 받던 분들은 예전에는 최저임금이 오르기 전에는 이 백사십만 원, 백오십만 원에서 자, 차비, 교통비로 십만 원, 밥값, 식대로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수당을 챙겨줬어요. 최저임금 말고도 이런 식으로 수당을 챙겨줘서 백팔십만 원 정도로 임금을 맞춰줬는데 최저임금을 받는 한 사백만 정도의 근로자들이. 근데 이렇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최저임금을 올려놓고 어떻게 했습니까? 회사에서 복지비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교통비나 식대로 수당을 챙겨준 이런 부분들을 다 최저임금에 포함시켜버렸죠. 그래서 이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지금 최저임금이 백팔십만 원 수준이지만 또이또이입니다.
최저임금은 수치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늘었지만 결과적으로 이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의 소득은 제자리예요. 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들, 식당을 하시거나 편의점을 하시거나 동네에서 가게 하시는 분들의 자영업자들의 소득이 늘지 않는 거예요. 왜? 이 자영업자들을 이용해주는 사람들은, 자, 재벌들이 이 사람들을 이용합니까? 연봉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받는 분들이 이 자영업자를 이용하지 않아요. 대다수 자영업자를 많이 이용하는 거는 동네 상권은 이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이 이 자영업자들을 도와줘야 되는데, 이분들이 소득은 안 늘었는데 밥값은 육천 원, 칠천 원을 뛰어버리니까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소득 주도 성장에 소득이 안 올라 버렸어요. 소득이 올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으세요? 막상 명목적으로 최저임금 상승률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때려놨지만 회사에서 줬던 차비나 교통비나 식대를 이 최저임금으로 다 포함시켜 버려가지고 사실상 그대로 백팔십 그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뭐 또이또이예요. 올라봤자 십만 원, 이십만 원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 주도 성장이 실패한 거고요. 이렇게 실패하게 만든 게 대기업 위주의 기업들이 이런 자영업자들을 방패막이로 삼아서 이 자영업자들의 최저임금이 올라가면은 결과적으로 자기들, 이 기업들의 최저임금이나 자기들의 소득 수준도 근로자들을 위한 복지 정책도 올라가기 때문에 억누른 효과였고요. 또한 이들이, 이들이 대다수 이런 복지비 관련해서 많이 지출을 하고 부여를 했기 때문에 이 최저임금에 대해서 복지성 급여를 포함시켜버린 그 결정이 결정적으로 최저임금을 망가뜨렸고 소득 주도 성장을 망가뜨리게 된 거죠. 뭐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실 수 있는 분들 댓글 다세요. 그리고 뭐 다른 기사 보면은 뭐 수출 규제 관련해서도 자, 명백하게 제가 조금 전에 이천십구 년도 뭐 문재인 정부의 잃어버린 일 년, 이 년 이야기할 때 명백하게 일본이 잘못한 거라고 설명드렸죠. 자, 수출 규제 이제는 우회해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와서 일본 반도체 소재 기업들이 장사를 하기 위해서 몰려든다고 하잖아요. 이때 정부 욕하고 정부가 잘못됐다라고 선동했던 언론들 다 어디 갔습니까? 지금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까? 문재인 정부가 자초한 잃어버린 반도체 이 년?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데일리 기사도 자충수된 경제 보복, 일본 반도체 기업 한국서 생산에 규제 피하자. 명백하게 옳은 정책이었습니다. 자, 반도체 품귀 관련해서 현대차도 옵션을 덜어내고 라이트하게 생산을 해야지 생산량이 나오기 때문에 뭐 요런 기사도 나오고 있고요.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뭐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인텔이 지금 도전하는 게 칠 나노잖아요. 칠 나노 공정. 여기에 성공을 해야지 티에스엠씨나 삼성에 기대지 않고 인텔이 음, 다시 모멘텀을 만들어 갈 수 있는데요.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반도체는 음, 일단은 인텔 같은 회사가 있고요. 인텔 이퀄 삼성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종합 반도체 회사죠. 인텔이나 삼성 같은 경우에는 설계도 하고 제품 생산, 판매, 유통도 하고 그리고 공장도 갖고 있는 거죠. 다, 다 하는 거. 반도체 관련해서는 메모리든 비메모리든 다 하겠다. 이게 인텔과 삼성이고요. 그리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뭐 설계나 이런 쪽은 안 하고 메모리도 안 하고 생산만 하는데 그 생산 중에서도 시스템, 비메모리만 하는 게 티에스엠씨잖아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얘도 생산을 하는데 비메모리, 시스템은 안 하고 메모리만. 물론 비메모리가 약간 있긴 하지만 주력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엔 메모리고요. 그리고 뭐 엔비디아나 뭐 퀄컴이나 에이엠디, 인텔의 경쟁 상대인 에이엠디 이런 회사들은 설계만, 요렇게 시장이 나눠져 있습니다. 뭐 여기서 더 세부적으로 구분하면 뭐 차량 반도체가 나오고 여러 가지 메모리도 그냥 디램 메모리와 뭐 낸드 플래시 메모리 이렇게 나눠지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에서 인텔 같은 경우에는 종합 반도체 회사이기 때문에 음, 생산 쪽을 포기하는 듯한 뉘앙스가 나오다가 올해 초에 씨이오가 바뀌면서 음, 요 미세 공정을 포기할 수 없다라면서 칠 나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다시 투자를 시작했죠. 근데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음, 어떻게 진행될지 이런, 음, 전 세계의 이 반도체 글로벌 메이커들의 음, 전쟁, 소리 없는 전쟁을 한번 잘 지켜보시면서 반도체도 전반적으로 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자, 유튜브 검색창에 청새롬 검색 진행시켜.